연령별 차이도 대단히 이렇게 흥미진진한 여론조사 집계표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네, 마, 네, 네,
이십 대가 아, 재추진한 하자는 의견이 그 오히려 앞섰죠.
네,
그다음에 성별 간의 격차가 너무 어 사실 그 눈에 띄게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남성이 백지화 여론은 사십 퍼센트고 어 재추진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
네,
근데 여성은 거꾸로 반대, 백지화 해야 된다가 육십일 점 칠 퍼센트고요. 안녕하세요. 제주의 소리 여론조사 다시 읽기 사회를 맡은 장하나입니다. 아, 제주의 소리가 지난 팔월 십구일, 이십일 양일간 도민 여론조사를 어, 실시했는데요. 그 가운데 오늘은 제주 성산, 제주 제이 공항 아, 문제, 그리고 원희룡 도지사 칠 년 도정평가, 그리고 도의원 정수 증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민심이 이, 이런 제주 지역 현안에 에, 그 향해 있는지 어, 같이 말씀 나눠주실 분이 옆에 와 계신데요. 시사평론가 김동현님 어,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구면인 듯 초면인 듯, 네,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이제 그 제주도를 떠나서 생활을 오래 하다가 돌아온 지 사실 얼마 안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주의 소리 통해서 사실 어쩌면 공식적으로 인사는 처음 드리는데, 그 그동안 저도 언론 통해서만 그 김동현 그 시사평론가님 어, 활약상이랄까?
네, 네, 네,
또 제주 현안에 대한 어떤 뭐 깊이 있는 그런 말씀들 듣고 있었다가 이렇게 직접 보니까 너무 반갑고요.
네, 네,
그 여론조사, 도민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고요.
네,
또 이 숫자가 말해주는 <laughs> 그런 의미들 좀 제가 청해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어, 찬성 반대, 그러니까 여긴 특히 백지화라고 아주 명확하게 표현이 돼 있죠.
네, 네, 네,
성산 제이 공항은 백지화해야 한다가 오십 점 구 퍼센트, 뭐 보완해서 재추진한다 사십사 점 오 퍼센트, 뭐 모름, 응답 거절이 사 점 칠 퍼센트 그렇게 나왔고요. 그다음에 성별 간의 격차가 너무 어 사실 그 눈에 띄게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남성이 백지화 여론은 사십 퍼센트고 어 재추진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
네,
근데 여성은 거꾸로 반대, 백지화 해야 된다가 육십일 점 칠 퍼센트고요. 어, 재추진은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제주 여성들이 또 이 제이 공항 문제에 아주 강하게 그 의견을 보여주고 계세요.
네. 저도 이제 이 결과를 보고 좀 놀랐는데요. 이게 이 성별로 이렇게 크게 차이 난 이 정도면 굉장히 크게 차이라고 볼 수, 봐야 되거든요.
아니, 저는 너무 이건 뭐 정말 성대결까지는 아니지만 찬반 결과도 반대고, 특히 여성의 경우는 찬성보다 반대가 거의 두 배수 가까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그동안에 제이공항 관련돼서 이 찬반 여론을 보면 이렇게 성별 격차가 이렇게 크게 도드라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 그렇게 나온 건 그만큼 남성과 여성의 어떤 제이공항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에 분명한 차이가 이, 드러, 인식 차이가 이, 드러나 있다라고 하는 걸 이제 볼 수 있을 텐데, 그게 뭘까?
네.
라고 하는 건 지금 이제 성별 조사만 가지고는 이제 뭐라고 단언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구체적으로 연령별이라든지 직업별로 좀 들어가 봐야 이, 구, 이 조사 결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가 좀 분명히 좀 드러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뭐 연령, 그다음엔 뭐 지지 정당, 뭐 정치 성향, 보수냐 진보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성별로 나누기 참 쉽지 않은데 저는 그 꼭 제이공항뿐만 아니라 이제 환경 이슈에 관한 여성들의 관심이 전국적으로도 성별 차이를 분명히 보여요.
네. 네.
왜냐하면 여성들도 사실 먹고 살아야 되고 지역경제 활성화 돼야 되고 똑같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여성이라고 숨만 쉬고 사는 거 아닌데 환경 문제, 그러니까 장기, 좀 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무엇이 삶의 질에 더 도움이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환경 요소를 좀 더 어, 고려하는 게 아닌가 하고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볼 수 있죠. 비자림로 건설과 관련된 여론조사에서도 여성의 의견이 조금 반대 의견이 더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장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환경 관련된 이슈에서 여성이 좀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전 이런 추세를 통해서 볼 수 있을 텐데, 그런 추세를 통해 본다고 하더라도 이번 여론조사는 여러, 여성의 반대 여론이 굉장히 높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앞으로 좀 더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이제 뭐 연령별, 뭐 직업별, 뭐 정치 성향별 있지만 여기서의 각각 뭐 남녀의 차이를 더 깊게 우리가 이 숫자를 보지 않으면 뭐 쉽게 우리가 그 단언하기 힘든 내용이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연령별 차이도 대단히 이렇게 흥미진진한 여론조사 <laughs> 집계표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네, 마. 네. 네.
뭐 되게 드라마틱해요.
예.
이 표 자체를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같이 보셨으면 참 좋겠는데 일단은 이십 대가 아, 재추진한 하자는 의견이 그 오히려 앞섰죠.
네. 오십삼 점 팔 퍼센트로 이제 앞섰거든요.
그리고 다른 세대들은 비슷하, 비슷하거나 이제 반대가 많은데 유독 이십 대에서 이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뭐 저도 짐작가는 바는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육십 세 이상까지 보면 좀 뭐 육십 세 이상은 좀 근소한 차이긴 합니다만, 어, 반대 여론, 그러니까 백지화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좀 우세하거든요.
그리고 육십 대 이상도 하물며 반대가 많죠.
네. 그런데 이제 오, 이십 대의 여론이 어, 보완해서 재추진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이제 오십삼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건, 그건 지금 이제 이십 대 갖고 있-, 겪고 있는 어떤 그 현실들, 그리고 어, 뭐 어떤 취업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경제적인 기대감이 좀 반영된 숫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
특히 이제 이십 대들 같은 경우는 탈제주가 굉장히 어, 러쉬를 이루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만큼 제주 지역에서 안정적인 일자리가 없는 상황. 그러면 이제 이런 그 경제적인 개발 이슈가 이십 대들, 특히 취업을 목전에 둔 이십 대들에게는 뭔가 새로운 어떤 기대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이 여론조사에 좀 반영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뭐 최근에 이십 대가 보수화됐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보수화됐다기보다 이십 대가 유독 경제적으로 곤란하고 또 고통스러운 세대입니다.
네. 네. 민감해졌죠. 네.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후에 사실은 태어나서 평생을 그 경쟁 속에서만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보수화된 것인가 과연 우리가 같은 동시대 살아가지만 너무 다른 여건에서 살고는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 네. 네.
그 밖에 사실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도 뭐 지역경제 활성화다, 제이공항 들어오면 뭐 공사비만 몇 조고 이럴 때 안 흘리, 안 흔들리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주도가 그 이전에도 많은 그런 장밋빛 공약, 그래서 뭐 개발하고, 근데 뭐 개발 이익이 실제 도민에게 삶의 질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냐 해서 좀, 어, 많은 그 실망 속에 이런 제이공항 들어와도 크게 도민 삶에 달라지지 않을 거라는 좀 선험적인 결론들을 갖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걸 좀 잘 주심 봐야 되는 게 이게 이공항 건설에 대한 그 성산이라고 한 입지와 그리고 이공항 건설과 관련된 의견 이런 부분들을 좀 나눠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성산 제이공항 건설에 대한 백지화잖아요. 그러면 삼십 대부터 육십 세, 육십 대까지가 이제 백지화 여론이 높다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기존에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제이공항이 성산에 부지가 서-, 예, 선정된 이후부터 시작된 몇 번의 여론조사 결과에서는 찬성 여론이 높았죠.
그렇죠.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육십 대 이상에서도 근소한 차이긴 합니다만 백지화 여론이 높다라고 하는 건 그동안 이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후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꾸준하게 물론 이제 그 갈등이 굉장히 골이 깊었다, 오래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만큼 지역에 있는 분들이 이 현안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학습할 시간이 그, 그만큼 여유가 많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많은 사회적 현안에 대한 이해를 하는 동안에 기존의 입장과 다른 입장을 선택한 분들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제이공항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이 오 년 동안의 기간 동안에 이러, 이, 이렇게는, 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자신의 처음의 선택과 다른 선택을 하신 분들이 많다. 그만큼 그러니까 지역에서의 제이공항과 관련된 여론이 굉장히 크게 변화되고 요동쳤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어떤 숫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국적으로도 이런 일 벌어지기 쉽지 않고 국책사업인데 게다가 또 그리고 제주도에 항공수요가 많아서 그거를 이제 보완하겠다는 것인데 그 그러니까 저는 이게 어떤 수, 그러니까 도민사회 숙의의 결과라고 지금 표현을 하셨잖아요.
예, 쉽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대한민국에서 보기 힘든 되게 민주적인 절차를 거쳤다.
네.
물론 국가는 강행하려고 했지만 시간을 쭉 벌어온 건 이 뭐 반대했던 시민단체들이나 지역 주민들, 성산 지역 주민들이었어요. 하지만 자연히 그 벌어진 기간 동안 어, 도민들이 토론을 했다.
네.
전 이 제이공항 관련해서는 사실 식당이나 이런 데서 식사하면서도 도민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토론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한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많은 어떤 분들 그렇습니다. 국제사업이기 때문에 조속히 이제 예, 수립이 돼야 되고 시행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이런 거잖아요. 최소한 이제 이 오 년 동안의 시-, 기간 동안에 이런 식의 사회적 합의가 암묵적으로 형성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
아무리 국책사업을 하더라도 지역의 여론과 반해서 강행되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서 좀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이게 단순하게 저는 이제 찬성과 반대를 떠나서 물론 이제 찬성 제이공항을 찬성하신 분들은 이제 반발하실 수 있고 다른 의견을 제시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과정 자체가 어, 기본적으로 지역의 민주주의를 한층 더 좀 성숙하게 하는 그런 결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어, <clears throat> 그동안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그 갈등이 제주도민 지역사회에 준 어떤 일종의 교훈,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환경운동도 했었고 지금 시민운동에 몸담고 있어서 그런지 어, 처음에는 아주 부정적으로 봤고요. 국책사업인데 무려 공사비만 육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저 자본의 힘을 어, 이렇게 돌리기 힘들다.
네.
근데 도민들이 그러니까 어, 말씀하신 대로 찬성 반대를 떠나서 도민이 스스로 결정했다는 것들은 정말 좀 되게 자부심을 느끼는 그 일련의 과정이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지역별 결과를 좀 보겠는데요. 저는 서귀포하고 제주시 차이가 좀 많이 클 줄 알았는데 제 기대보다는 크지 않았고요. 근데 눈에 띄는 건 오히려 제주시 갑 지역, 그러니까 현 공항이 있는 곳에서 역시 백지화 여론이 조금 두드러지게 높게 나타난 것으로 좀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이공항이 생기면 어떤 피해, 손해가 올 거다, 뭐 이런 답변일까요?
글쎄요, 이걸 지역의 어떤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어, 어떤 서귀포 지역에 특히 성산 지역에 공항이 생겼을 경우에 일종의 다른 지역이 좀 피해를 볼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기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서귀포 지역에서 이제 오십이 점 삼 퍼센트가 이제 보완하도, 보완해서 재추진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나온 건 그만큼 성산 지역에 제이공항이 지어졌을 때에 대한 경제적인 기대감이 반영된 숫자라고 봐야 되겠지요. 근데 이제 제주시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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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 백지 여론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굉장히 높습니다. 이걸, 이걸 지역 이기주의라고 이야기가 상당히 어렵고요.
네.
특히 이제 어, 지금 제이공항 문제라고 하는 것이 이제 현 공항의 포항, 포화 문제가 대두되면서 나왔는데 지금 제주시 갑 지역에 이제 결국은 제, 제 공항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 공항의 포화 문제는 제주시 갑 지역의 주민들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어떤 지역의 이기주의라고 공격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이제 그런 거겠지요. 경제적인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귀포 지역과 제주시 지역 간의 이게 분명한 온도 차이는 분명히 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제이공항을 반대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번 여론조사 결과가 결국은 도민의 여론을 확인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하신 주민들은 여전히 그래도 성산 지역이나 특히 서귀포 지역 주민들은 제이공항이 추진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제 어떤 식으로든 간에 앞으로 사업 결정할 때 이런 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설득이라든지 그리고 이해를 구하는 일들이 진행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이제 지금까지 어떤 찬반 갈등이 계속해서 재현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보여주는 숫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갈등 봉합 역할을 오히려 정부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네. 근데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 이게 을들의 싸움이 돼버렸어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국책 사업에서 지역 주민 설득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물론 지어지는 그러니까 성산 지역에 수용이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직접적인 피해 당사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이해와 설득의 과정, 그리고 그것이 지어졌을 때에 대한 경제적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니까 만약 이것이 백지화될 경우에는 그런 분들에 대한 또 이해와 설득, 이것들을 누가 해야 되냐? 제주 지역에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을들의 싸움이 돼서는 안 되고 국토부가 국책 결정, 결정과자인 국토부가 그런 부분들에서 설명할 부분 설명하고 이해를 구할 부분은 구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상황이 보면 국토부는 좀 더 그냥 뭘까요? 좀 방관자적인 입장을 좀 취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많이 아쉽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게요. 갈등을 봉합시켜야 되는 정부가 오히려 말이 방관이 갈등 조장같이 저는 느낄 때도 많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아쉬운 게 아니라 정말 그 좀 제주 도민들 입장에서는 뭐 정부의 좀 어떤 해명, 답이라도 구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좀 있고요.
네,
그 제가 또 육십 대가 근소하게 앞섰지만, 그러니까 저도 이제 편견인 거죠.
네,
육십 대가 아, 당연히 재추진이 많을 것이다 하고 뭐 그러니까 바-, 백지화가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일단 안 했고 그 차이도 좀 클 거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네,
이십 대와 좀 유사하게. 왜냐하면 뭐 정당 지지도 좀 그렇게 비슷하게 나오고 원, 원도정 평가도 그렇게 비슷하게 나왔어요.
네,
근데 여기는 정말 이십 대, 육십 대 이상이 정반대로 좀 나왔습니다.
네,
근데 좀 의아한 거는 부동산을 그래도 소유하고 있는 게 장년층에서 노년층까지 많을 수 있는데, 아니 제이공항이 지어지면 당연히 집가 상승되고, 그래서 저는 오십 대, 육십 대의 이런 그 추이가 좀 많이 의아했다.
네,
근데 부동산을 갖고 있더라도 그 도민의 경우는 뭐라 그럴까요? 뭐 여유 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더 했다기보다 원래 물려받고 조상으로부터 그 받은 이런 그 토지들을 많이 갖고 계신데 이런 것들이 집가 상승에도 그런 얘기 막, 막 세금 뭐 폭탄 세금만 많이 낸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이공항으로 인해서 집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 분명히 있겠죠. 이게 물론 있는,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분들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산 지역에서 오랫동안 살던 분들에게는 그 땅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어떤 매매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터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집가가 올라갔다는 것이 실질적으로 당장 이게 소득자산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 그런 것들이 기대, 어떤 경제적 기대감이라, 그러니까 지역 경제가 좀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분명히 있겠지만 토지 상승으로 소득 자산이 상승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은 글쎄요, 좀 더 면밀히 좀 살펴봐, 좀 다른 지점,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물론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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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 조사에 보면 뭐 투기 세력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런 분들하고는 지역 주민들과의 어떤 부동산 가격의 상승과 소득 자산에 대한 부분들을 좀 따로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육십 대들이 자신의 갖고 있는 집가, 그러니까 지대 상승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자기에게 어떤 경제적 이익이 돌아올 것이다라는 판단을 한 게 아니라 그것이 오히려 자신들에게 또는 자기의 미래, 자기 후손들에게 뭔가 큰 경제적 부담으로 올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것을 느끼는 그런 수치가 지금 겨우 이제 이 찬성과 반대 여론이 굉장히 극, 그 아주 자, 적게 차이 나, 나잖아요.
음. 작지만 네.
이제 그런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아마 다른 여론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국책 사업을 일부 이제 육십 대 이상일수록 국가가 결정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힘을 실어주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빠르죠. 네.
근데 이 조사를 보면 국가가 결정한 국책 사업이라 할지라도 지금 같은 찬반 갈등 속에서 이런 식으로 추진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을 선택하는 분들이 좀 높지 않, 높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그 뭐, 뭐 오차 범위랑 거의 근소한 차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육십 대 이상 연령들은 그 아무래도 국책에서 국가가 한다는데 국민들이 좀 따라줘야 하는 이런 생각이 있다면 저는 이 수치에 실제 가중치를 적용해서 읽고 싶은 이런 마음이었고 저한테는 많이 놀랍게 다가왔어요.
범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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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음,
그리고 아까 부동산 문제도 뭐 땅을 얼만큼 가졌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주변 자기가 사는 집 또는 자기가 농사하는 땅 이렇게 가지신 분들은 땅값이 뭐 열 배 올랐다고 뭐 논비가 한 개 나던 게 열 개 날 것도 아니고 땅값이 열 배 올랐다고 막 잠이 막 열 배 숙면도 아니고 이걸 그거를 이제 돈으로 바꾸려면 팔아서 어쨌든 자기 삶을 완전히 쉽 이제 바꿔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땅값 무조건 오르는 거에 대해서 이제는 그, 그런 뭐 어쨌든 경험들 오르니까 좋지만도 않더라 뭐 이런 것들이 생긴 게 아닌가 또 싶었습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런 그 제이공항과 관련된 여론 동향을 볼 때 제주 지역의 어떤 여론을 자, 자세히 봐야 되는 게, 특히 이제 제주 지역의 부동산 가격 상승이 제주 지역 도민들에게 미치는 어떤 영향이랄까요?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 첫 번째는 중국인 자본들에 대한 에, 것이 있었고, 그다음에 수도권, 네, 이제 소위 말하면 여유 자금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무, 네.
음. 그렇죠. 그분들은 서울에 있는 집에서 살고 있는데 돈이 남아서 제주도에 땅 더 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소위 말하면 묻지마 투자라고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이게 수도권 지역의 부동산 투기를 억제하면서 이 풍선 효과죠. 그러니까 이 제주 지역에 많은 이제 부동산 투기성 자금들이 왔죠.
누르니까. 예.
그런 부동산 투기 자금들이 결국은 부동산 지가를 상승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근데 그것을 통해서 이익을 보는 분들은 분명히 있겠지만, 그러면 농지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대대로 이제 삶의 터전에서 그대로 살아가야 되는, 그러니까 처분하지 않으면 그게 소득 자산하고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부동산 지가 상승이 어떤 경제적인 이익이다 또는 이익으로 올 것이다라고 하는 기대감하고 곧바로 연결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그런 부분들도 이번 조사에서 특히 이제 제이공항 관련해서 좀 오 년 동안의 결과를 통해서 그 사이에 부동산 문제에 대한 제주 지역의 어떤 사회적인 여론의 동향 이런 것들도 분명히 좀 감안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그 성산 제이공항 관련해서 정말 어, 길고 사실 우리는 그 강정 해군기지 관련한 갈등으로도 도민들의 어떤 고통들이 이제 누적되어 왔는데 거기에 또 제이공항이 그 얘기되면서 정말 제주도민들이 힘들었죠.
네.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이게 아까 을들의 싸움이라고 아주 정말 너무 정확한 표현을 어, 해주신 것 같아요. 왜 우리끼리 싸우냐? 정부는 왜 싸움을 사실은 붙이냐?
음.
뭐 이런 저도 좀 그 정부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뭐 이거는 뭐 어느 특정한 정권을 그 비판한 게 아니라 정권이 바뀌어도 사실 전 좀 변화된 걸 못 봤거든요. 근데 정부는 또 그렇다 치고 국토부는 뭐 또 그렇다 쳐도 제가 요새 좀 놀란 게 정석 비행장 관련해서 지역 국회의원들이 오히려 도민들의 뜻을 국회나 정부에 전달해야 될 분들이 와서 또 정석 비행장 툭 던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거기에 대한 도민 여론도 뭐 아주 단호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로선 이게 반대한다가 절반이 넘잖아요. 근데 이제 정석 비행장 활용해서 반대한다는 의견이 일단 첫 번째 제이공항에 반대하는 의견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또 하나는 성산에 공항이 지어져야 되는데 정석 비행장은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이 있을 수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합쳐져서 지금 절 과반수가 넘는데 유, 유의하게 볼게 이 두 가지 결과를 유의, 유의미하게 좀 봐야 될 텐데, 첫 번째는 제이공항 건설에 대해서 정치적인 관심이 많이 있다 또는 이제 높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한 육십 퍼센트 절반이 넘는 사람들, 육십 퍼센트 넘는 분들이 백지화 의견을 선택을 했고요. 지금 어, 정석 비행장 활용에 대한 것들도 정치에 관심이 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어, 기본적으로 반대한다 의견보다 훨씬 더 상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주 지역의 현안 이슈에 대한 관심도, 시사적인 관심도와 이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일단 성산의 제이공항 추진에 대한 반대 의견, 그리고 정석공항에 대한 대안, 소위 말하면 국회의원들이 제기하고 있는 대안에 대한 반대 의견이 높다라는 겁니다.
네.
그거는 지금 제이공항 문제가 결국 이제 일, 이 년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만큼 제주 지역 주민들도 정치인 또는 관료들 못지않게 이것이 제주, 제주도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이 좀 학습이 되어 있다. 왜냐하면 그동안 수없이 많은 토론을 했고 수없이 많은 자료들이 공개됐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았다. 그런 높은 이해도에서 이런 식의 선택이 가능했던 것이 아닌가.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여론조사 결과와 다른 여론조사 결과가 나올 가능성은 좀 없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 보면서 좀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증거도 없고 물증도 없이 이렇게 얘기하면 모르겠, 참 뭐, 뭐 지역 국회의원들이 억울할 수도 있지만 보통 지역 민심을 이렇게 여론조사한 결과도 보는데 확인하는 것은 청와대는 지역 의원한테 물어봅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나왔는데 진짜 어떠냐고 물어봅니다.
예.
그럼 이분이 어떻게, 이분들이 음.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서 청와대는 그 다음 그 스텝을 생각하죠.
하죠.
근데 실제 지역 여론이 어떻다라고 잘 전달이 안 된 것 같다는 느낌이 계속 나는 거예요. 제이공항 관련해서 판단 안 하는 것도 물론 아까 국토부가 뭐 한번 우리가 뭐 육조짜리 공사하겠다 그러면 뭐 성산에 짓든 정석 어디에 짓든 일단 짓고 그러면 그게 사실은 그렇게 큰 그 국책사업 그 관급공사 할 수 있는 게 한국에는 한 열 개 정도 어, 대기업 재벌 대기업들 열 개 정도가 이제 뭐라 그러죠?
음. 대기업이죠. 예. 예. 입찰할 수 있죠. 예.
입찰해서 예, 해서 딱 어디 가다 그, 그 안에서 돌고 도는 사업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뭐 그 국토부가 그렇게 큰 사업을 쉽게 접지 않고 그러면 어디서는 꼭 하나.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가덕도 신공항 얘기가 너무 갑자기 나와서 막 특별법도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되고 특별법을 통해서 뭐 예비타당성 조사나 법으로 정해진 어떤 예, 절차도 무시하고 이 과정들이 쫙 벌어지면서 야, 제이공항이 흔들리니까 저기서 저렇게 공사 미스는 정말 지독하다 이런 생각 정말 했거든요.
음. 네. 절차도 무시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하면 토건 세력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토건 관료들의 입장은 좀 확고한 것 같아요.
네.
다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여론, 여론을 수렴하는데 지역 여론을 전달하는 창구가 이제 지역구 국회의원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럼요.
근데 지금까지 과정을 보면 지역 여론에 대한 이 전달 통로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한 것이냐라고 좀 물어본다면 좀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그래서 왜냐하면 청와대 관계자라든지 뭐 관계자 내, 지역에 내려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할 때 비공식적으로 또는 공식적으로 얘기하다 보면 지역의 여론과 좀 더 다른 이야기들을 해요. 특히 이제 아마 최근에 아시겠지만 뭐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들이 내려와서 제이공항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야기 하잖아요. 특히 이제 박용진 후보 같은 경우는 제이공항이 건설돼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뭐냐면 제이공항과 관련된 지역 내 여론에 대한 것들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렇게 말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대선 후보로 나선 주자들 후보들이 그런 얘기를 할 정도면 이 청와대나 또는 이제 이 중앙정부 관료들 사이에서 제주 지역의 여론이 어떻다라고 하는 것이 제주 지역과는 좀 더 다른 게 인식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저는 그 책임 누구한테 있느냐? 지역 국회의원들한테 있다고 봐-, 봐요.
아, 당연하죠. 저는 그래서 물론 그 지금 뭐 정부가 도민 여론 그 도의회와 어 이제 도정에서 이제 조사를 했고, 근데 국토부가 근데 뭐 시원하게 답은 안 내리고 이렇게 그 뭐 갈등이 열린 <laughs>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정, 정석이라던가 이런 걸 던지고 어 해결할 좀 의지는 없어 보이는데, 어, 이 제주의 소리 여론조사 결과 있잖아요.
네.
요거 청와대에 전달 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걸 좀 보면서 그 국회의원들이 하고 있는 어떤 듣는 얘기들과 이번 여론조사 결과와 좀 그 뭐 매치하면서 좀 청와대의 관계자들이 예, 좀 판단을 다시 해보면 어떨까.
네. 그래서 제가 보면 이런 겁니다. 이제 더불어민주당 이제 대선 시즌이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그렇고 대-, 더불어민주당 대선 시즌인데 일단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일단 제이공항에서 찬성 여론이 높아요.
네.
뭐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상수니까 변수가 아닐까 싶고, 다만 더불어민주당 대선 과정에서 대선 후보들이 제주 지역에 와서 여러 가지 지역 현안 문제 얘기할 때 지금 지지 정당별로 보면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 뭐 정의당을 지지하는 분들은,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이 오십육 점 오 퍼센트로 백지화 의견이 높고요. 열린민주당이 육십오 점 육 퍼센트, 정의당이 칠십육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을 합치면 이제 오십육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과반 이상, 절대적 과반 이상이 백지화 여론이 높다. 이게 지역의 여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들이 제주 지역의 유권 대의원들에 대해서 이 당, 당원들을 상대로, 어, 표를 얻어야 되고 지지를 얻어야 된다고 한다면 제이공항 관련해서도 이런 식의 데이터, 이 데이터를 가지고 결국은 여러 가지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참고를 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봐야죠.
근데 이런 데이터들이 제대로 전달이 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은 좀 의문스럽습니다.